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군입니다. 자, 오늘 삼천당 제약을 좀 보고 있고요. 일단 어제를 잠깐 봐야 됩니다. 자, 어제 우리가 거래대금이 9천억이 터졌어요. 거의 1조 가까운 거래대금이 터졌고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어냈습니다. 어제요, 어제. 자, 근데 순간적으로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오면서 플러스 14%를 4%로 이렇게 상승을 반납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차익 실현이 제법 많이 나왔다고 좀 보고 있는데, 자, 주봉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신고가가 원래는 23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를 뚫어낸 게 저는 매도 타이밍이라고 보진 않아요. 왜냐면 대체적으로 한 5배, 10배씩 가는 이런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은요, 항상 신고가를 뚫어내는 이런 패턴이 좀 나오기 마련인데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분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현재 같은 구간에서는 물량을 굳이 팔 필요는 좀 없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특히 이번에 나온 재료가 상당히 큽니다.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으니까요. 여기서 대응이 상당히 중요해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천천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9천억이 나왔다라는 건 매도세가 굉장히 컸다라는 건 의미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좋은 수급이라고 불리는 외국인들의 수급, 얘네들은 좀 길게 끌고 가는 그런 성향이 좀 있기 때문에 수급을 잠깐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외국인들이 계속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20만 원을 뚫었는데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비중을 늘리고 있어요. 이 무슨 뜻일까요? 자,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얘네들이 매수하는 이유도, 개인들이 물량을 뺏기는 이유도 고점이라고 우리가 스스로 한계점을 만들기 때문인데요. 주가는 바닥을 섣불리 예측해서도 안 되지만 고점도 섣불리 예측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들이 지금부터 계속 꾸준하게 물량을 늘려간다면 이 종목의 이제 주포는, 세력은 외국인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적극적으로 물량을 늘리는 이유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 수급이 좋아요. 체크해 주시고, 자, 신고가 돌파 종목들은 쉽게 파는 게 아닙니다. 크게 갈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고가 돌파하는 종목만 매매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어디까지 오를 줄 알고 이거를 매도하나요? 스스로 한계를 만드시면 안 되고, 주봉을 좀 보면은 변동성이 좀 있어요, 이 종목이. 자, 시간을 좀 돌려볼까요? 과거로 좀 돌아가면, 자, 여기 신고가 뚫었죠. 근데 조정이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뚫어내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맞죠? 이때 고점이 여기잖아요. 근데 다시 한번 조정이 좀 깊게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자, 결국에는 이걸 다 이겨내고 뚫어냈단 말이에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신고가 뚫고 나서 조정을 꽤나 좀 보였는데, 자, 그러면 변동성이 크다. 왜? 기대감이 선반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실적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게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시장에 진입을 해서 가파른 실적을 좀 만들어내는 이런 걸 이제 기대를 하는 건데, 주가가 이제 기대감으로 인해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특히 이때는 시장이 좋지 않았어요. 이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장이 좋을 때는 이렇게 조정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작년 7월부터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여기 고점이 7월이죠. 안 봐도 뻔하죠. 자, 여기 고점이 이제 7월 15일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수가 많이 밀리니까 동반해서 조정을 좀 받았는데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고요. 여전히 추세는 우상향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다시 한번 지난 고점 위에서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원래 여기 저항 라인을 뚫으면 여기가 지지선으로 바뀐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여기까지 밀리지 않고 조정을 이 위에서 끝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추세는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다. 외국인들이 비중을 계속 담아가고 있다. 특히 재료가 너무 좋은데 이 경구용 비만약이 그냥 기대감만으로 끝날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성공을 해서 해외로 수출을 한다거나 아니면 글로벌 빅파마, 노보노디스크나 아니면 이번에 최근에 일라이릴리 제품 같은 것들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온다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이런 빅테크 기업들과 협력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이번에 이제 세계 첫 리벨서스 특허 회피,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약물이죠. 경구용 GLP-1 generic은 이제 복제약 같은 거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 리벨서스라는 게 있어요. 리벨서스랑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인가요? 노보노디스크의 제품을 살 필요가 없이 삼천당 제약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복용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이 시장이 굉장히 커요. 연간 한 150조 정도 시장인데 이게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경구용은 사람들의 선호도가 확실히 다릅니다. 제 주위에서도 있어요. 제 주위에서도 좀 살을 빼고 싶어 하시는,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아, 나 주사는 싫어. 이거 먹는 거 나오면 이거 먹는 건 내가 먹을게. 뭐 돈이 좀 있는 분들. 자, 비용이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비쌀수록 삼천당 제약한테는 좋습니다. 자, 먹는 거로 나오면 내가 먹을게. 이렇게 수요가 상당히 큰 시장인데요. 이 150조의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먹는 것과 주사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래서 삼천당이 이번에 제네릭 개발로 90조 규모인 이 시장에서 경구용을 말하는 거예요. 경쟁자 없이 독점적인 지위를 가질 수가 있다라는 기대감이 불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잠깐 볼게요. 노보노디스크의 매출입니다. 자, 매출액 이게 이제 원화로 환산한 거예요. 억으로. 22년도에는 38조예요. 근데 23년도에는 50조죠. 작년에는 62조입니다. 그러면 거의 한 2년 만에 38조에서 62조까지 더블이 조금 안 되긴 하는데 거의 더블 가까운 한 7, 80%의 성장을 보였어요.
수십 조의 매출을 내는 회사가 이렇게 급속 성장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예를 들어서 뭐 100억 버는 회사가 200억 벌 수는 있어요. 근데 40조 버는 회사가 60조 버는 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다는 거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150조 시장이라고 하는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경구용이 90조라면 이거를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지금 삼천당제약의 시총이 얼마죠? 5조 3천억인데 오늘 올랐으니까 한 5조 5천억에서 6조 정도 될 거예요. 이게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반대로 90조 시장에 선점을 할 수 있는 회사다. 오히려 시가총액이 저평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비중을 늘리거나 적어도 홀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5조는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특히 비만 치료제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전 세계에서 보급률도 높지 않은 상황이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거의 뭐 2년 정도 기다려가지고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위고비 들어오고 했는데, 자, 우리나라도 수요가 여전히 많은 상황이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선진국에서부터 이제 개발도상국까지 전 세계에 퍼지는 이런 시기가 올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저는 20만 원이면은 싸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물론 조정이 좀 올 수는 있겠죠. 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장이 굉장히 바이오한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장이 좋은 거 이유를 좀 보여드릴까요? 알테오젠, 자, 주봉으로 볼게요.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 뚫었습니다. 리가켐바이오, 그러니까 재료는 좀씩 다르죠. 뭐 SC 제형도 있고 뭐 항암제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양이 있겠지만 일단 바이오의 호의적인 불장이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리가켐바이오 역사적 신고가죠. 펩트론은요, 비만 치료제죠. 역사적인 신고가 뚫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일동제약, 요즘에 좀 급등하는 종목, 얘는 주가가 많이 이렇게 빠져 있지만 최근 흐름을 보시면 바닥이 10,000원인데 벌써 2배가 넘게 올랐고요. 얘도 비만 치료제 관련된 재료를 가지고 있어요. 자, 하나 더 볼까요? D&D 파마텍. 자, 보나 마나죠. 이렇게 비만 치료제 재료를 가지면 얘가 25,000원에서 지금 15만 원까지 올랐거든요. 그러면 몇 배야? 6배가 올랐어요. 벌써. 이게 이제 작년 6월이니까 1년 동안 6배가 올랐어요. 그러면 삼천당 제약은 경구용 치료제에 가장 앞서 있는 기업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면 여전히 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대응 전략하고요. 고점 매도, 아직은 홀딩이고 계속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할 건데 고점에서 이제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지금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시죠? 그러면 영상 하단 구간에 무료 신청 링크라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휴대전화로 보시는 분들 동일해요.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제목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신청 링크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 대응 방법, 고점 매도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010 땡땡땡땡 남겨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종목명입니다. 삼천당 남겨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신청이 끝나요. 간단하죠? 대응 방법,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자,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 제목만 좀 볼게요. 삼천당제약 리벨서스 특허 회피 비만약. 그러니까 특허를 가지고 있으면 복제약을 만들 수 없는데 그 특허를 피할 수 있는 비만약 기대감이 불러오고 있고요. 여기 이 부분만 볼게요. 이미 90조 규모인 세마글루타이드 시장 경쟁 없이 단기간에 바로 진입할 수가 있다. 먹는 거다. 이 굉장히 메리트가 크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가 실제로 이 매출을 제가 이제 보여드린 이유도, 노보노디스크의 매출을 보여드린 이유도 급속 성장을 하고 있는 이런 바이오 의약품에서 실질적인 수혜를 받거나 실적이 찍히는 기업이 손가락에 꼽힌단 말이에요. 자, 그 중에서 경구용 치료제 기대감, 특히 주가는 선반영이라는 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오른다는 이야기죠. 아직 삼천당제약은 비만 치료제의 실적이 없잖아요. 근데 요게 될 거라는 믿음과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먼저 오르는 게 선반영인데, 지금 여전히 선반영 구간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크게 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누군가는 여기서 사서 뭐 적당히 30% 먹고 매도를 하겠지만, 누군가는 끝까지 홀딩을 해서 100%, 200%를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기회가 왔으니까 잘 대응하시고 좋은 결과 좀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당일 주도주 매매, 주도주 스윙이라고 있어요. 당일 주도주는 오늘 오전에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주도주 스윙은 최근에 이제 시장 중심에 있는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건데, 자, 첫 번째 거 먼저 볼게요. 자, 예를 들면 오늘은 이제 한화 엔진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자, 이 종목의 매매 일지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 매매마크 내역 조회 버튼을 누르면요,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옵니다. 자, 눌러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엄청 몰렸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요렇게 당일 고점을 뚫어버리는 흐름이 좀 나왔고, 눌림 구간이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수에 들어가서 올라올 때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욕심 없이 팔고 나오는 게 중요한데, 한 3% 정도 이제 수익을 먹고 나왔고요. 중간에 이제 한 번 더 들어갔는데 요거는 뭐 자율적으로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 타점, 분할 매도 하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공략을 하는 거다.
자, 또 하나는 이제 대화제약인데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등락폭이 커요. 근데 지금 바이오가 좋죠, 요즘 장에서. 자, 마찬가지로 거래대금이 두 번이나 이렇게 터졌었고, 눌림 구간이 발생을 하죠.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팔고 나오는 겁니다. 자, 이 대화제약은 한 2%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왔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하루에 두 종목씩 매일매일 공략을 하는 거고, 이렇게 욕심 없이 팔고 나오는 거예요. 어떤 종목은 매도하자마자 꺾이는 종목이 있고요. 어떤 종목은 계속 쭉쭉 가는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시장 상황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이제 3% 전후로 두 종목을 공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시드머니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100만원, 200만원 소액으로 하다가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쌓다 보면은 시드머니는 자연스럽게 늘어나거든요. 1000만원, 2000만원. 자, 그러면 하루에 3%씩 두 종목이면 평균적으로 한 4에서 6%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2천만 원에 한 5%면은 100만 원이죠. 자, 요 정도 수익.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가능해요. 하는 방법. 자, 주도주를 골라내는 종목을 선정하는 요 방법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눌림을 하든 돌파를 하든 뭐 그건 자연스럽게 하는 건데, 종목을 골라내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자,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하실 분들은 체크하셔서 여기 체크하셔서 밑에 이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주도주 스윙입니다. 자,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굉장히 강합니다. 자, 카카오페이가 먼저 4배 가까운 급등을 했는데 이 종목이 5월 말부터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면 이제 후속주가 나타나는데 미투온도 세죠? 자, 미투온이 6월 10일부터 급등을 했습니다. 얘가 2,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서 4배가 올랐어요. 6월 10일부터. 그리고 뭐 다날이라는 종목도 있을 것이고 NHN, KCP도 있을 건데, 자, 보세요. 차트 모양을 보면은 조금씩 뒤에 오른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NHN 같은 경우는 7월 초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고, 다날은 좀 앞에 있죠. 얘도 6월 9일. 그러니까 6월 10일 정도에 미투온, 다날이 움직였고요. 7월 초에 NHN이 움직였어요. 이걸 보면은 뭘 느낄 수가 있나요? 주도주는 후속주가 나온다. 이거를 이해할 수가 있겠죠? 뒤늦게 움직이는 종목, 가벼운 종목. 자, 그러면 2주에서 한 달 정도 기다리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한다라는 거예요. 원전도 똑같아요. 두산에너빌리티 먼저 움직이니까 얘가 이제 5월부터 움직였죠?
우리 기술이 6월부터 움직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차를 두고 급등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후속주는 50%에서 100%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미 급등한 거 여기서 잡지 않고 올라가는 초입에 미리 잡고 기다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함께 하실 분은 주도주 스윙 체크하셔서 제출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보유 종목들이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지금 장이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 하반기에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자, 상승장 속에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시기가 분명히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잘 대응하셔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